재건축을 추진 중인 서울 압구정 현대아파트 대형주택형이 역대 최고가인 130억 원대에 팔렸습니다.
최근 강남 아파트 가격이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압구정 현대아파트 대형 평수의 경우 130억에 거래되었다고 하는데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인해 강남 3구의 경우 분명 거래는 감소했는데요. 하지만 실구매자의 거래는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5월 17일부터 19일까지 강남 메이플자이 사전점검이 있었는데요. 공실뉴스에서 메이플자이를 다녀왔습니다. 메이플자이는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3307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신반포 4지구를 통합하여 개발되었습니다. GS건설이 22년 만에 재단장한 프리미엄 브랜드 자이가 처음으로 적용된 메이플자이는 3307세대 대단지답게 4천여 평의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을 자랑합니다. 메이플자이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한강 조망권을 가진 스카이브릿지인데요. 210동 29층에 올라가면 교보문고와 협업 예정인 북클럽에서 한강과 쭉 뻗은 경부고속도로를 조망하며 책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지 내에는 큰 통로를 통해 1단지, 2단지를 오갈 수 있는데요. 통로 양쪽에는 캐나다의 밴프 국립공원을 모티브로 한 단풍나무와 특수 조경이 조성되어 마치 놀이동산을 걷는 듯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메이플자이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교통인데요. 1단지가 3호선 잠원역, 2단지는 7호선 반포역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1단지 상가는 잠원역과 연결되어 뛰어난 교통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또한 도보로 3, 7, 9호선 고속터미널역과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을 이용할 수 있으며 단지 주변에는 반포 한강공원, 반포도서관, 강남성모병원, 킴스클럽 등 다양한 문화 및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반포 메이플자이의 학군 또한 눈여겨봐야 하는데요. 초품아 아파트로 서울 원촌초등학교, 신동초등학교와 도보거리에 있으며 원촌중학교, 경원중학교와 역시 도보 통행이 가능합니다. 고등학교는 반포고등학교, 세화고등학교, 특히 압구정동에 위치한 서울 청담고등학교가 2026년 3월 잠원동으로 이전해 개교할 예정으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두 인접거리에 있어 교육환경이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메이플자이 입주를 앞두고 주변 전세값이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요. 3,300여 세대의 대규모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다시 묶이면서 전세 매물이 많이 나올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전세 시세 하락은 일시적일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세는 18평형은 전세 8억에서 11억이며 21평형의 경우 9억에서 12억 수준이며 32평형의 경우 15에서 20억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이플자이 역시 단점은 존재합니다. 인근 단지 재건축이 진행 예정이라 입주 초기까지 공사소음, 먼지, 차량 혼잡이 우려됩니다. 또한 교통은 좋지만 차량 정체가 심합니다.
특히 반포 IC, 한남 IC, 출퇴근 시장 혼잡으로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한강 조망권 및 한강공원 접근성, 강남 교통의 중심지, 대형마트, 병원 등이 풀 인프라로 완비되어 있으며 한 단지 규모로 3,000세대가 넘기 때문에 강남권에서는 보기 드문 초대형 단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브랜드 가치 및 시세 모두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따라서 자녀 교육이 중요한 30, 40대 실거주 수요자 및 자산이 있는 50대 이상 투자자분들도 입주 초기인 지금 전세 및 매매를 눈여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공실뉴스였고요. 구독 누르시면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